이때 오케이? 어떠세요?
너무 좋아요. 음.
좋은데요?
잘 나오고 있어요.
<laughs> 고생하셨어요.
감사합니다. 네.
<laughs>
네, 많이 많이 다음 프로필 때 뵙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
활동을 열심히 해서 예쁜 프로필로 뵙겠습니다.
고생하셨어요.
감사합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네. 수고하셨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눈앞에서 오는 게 아니에요.
다시. 그런 느낌.
독백하는 기분이에요.
독백하는 게.
조명을 받으면서 <laughs> 티저 영상 같은 걸 찍는 느낌으로.
나.
공연팀. 네. 그냥 카메라를 보면 될까요?
네.
네, 저 정면 카메라만.
그러면 눈을 좀 제가 이렇게 좀 위로 뜨는 것처럼 보이진 않아요, 감독님?
음,
제가 왜냐면 카메라가 위에 있어가지고 살짝 저한테는 볼 때는 어떠신지
음, 지금 레벨이 좀 높, 높고.
제가 한번
어, 예.
눈 보시기에.
네. B롤이요.
A 사운드, 스피드, A롤.
컷. 좀 더 있으시면 최선.
이게 제가 최선이라고. <laughs> 여기서 뭔가 어, 제가 원하는 게 딱 요런 게 뭐 몇 번의 그 기회가 있었는데 뭔가 시간이 맞지 않아서 이제 같이 할 수 없어서 이번 약속을 좀 지키고 싶은 마음도 컸었습니다.
저희도 너무 좋아요.
누군가한테 위로가 되었다가 순식간에 협박이 되기도 하는 그냥 그런 재미를 담고 있어서 네, 새삼 말이라는 건 그렇구나라는 생각을 하면서 네, 흥미롭게 들렸던 것 같아요.